계속해서 늘어만 가는 유기동물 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유기동물, 주인의 실수 혹은 의도적인 목적으로 인하여 버려진 이국적인 동물 혹은 반려동물을 뜻한다. 안녕하세요. 동물구조대 ART입니다. 동물구조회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동물 관련 이슈들을 오늘부터 정리해서 업로드하겠습니다. 위험에 처한 동물들뿐만 아니라 다방면의 동물 관련 이슈에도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주제는 유기동물 증가 문제인데요. 유기동물이 약 12만 마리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반려동물 보호, 복지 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이에 따르면 2018년 구조된 유기동물은 12만 마리나 된다고 합니다. 정말 너무 많네요. 중요한 것은 유기동물 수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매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3년 동안 8만 마리 수준에서 12만 마리로 약 1.5배나 증가했네요. 정말 큰일입니다. 그렇다면 반면에 유기동물 분양률은 어떨까요? 유기동물 분양률은 오히려 하락하고 있습니다. 2015년 32%에서 2018년도에는 27.6%로 하락했는데요. 늘어만 가는 유기동물 수에 비해 하락하기만 하는 분양률은 안타까울 정도입니다. 참고로 구조된 유기동물 중 자연사하거나 안락사되는 비율이 44%라고 합니다. 또 보호자에게 다시 돌아가는 경우는 13%에 불과하다고 하네요. 설상가상으로 동물보호센터 운영비용은 2017년 155억 원 대비 28.9%로 증가하며 200억 4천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같은 기간 유기동물 증가율보다 훨씬 높은 증가율입니다. 반려동물이라 명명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